예, 그럼 이번 시간에는 그 횡령죄와 관련돼 가지고 양도담보와 매도담보와 관련된 횡령죄 배임죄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교안 173페이지에 있는데, 원래 이 부분에 관련돼 가지고 강의 교안이 있었고 영상이 있었는데, 2020년도 이제 올해 이제 전원합의체 판결이 2020년도 2월 20일 날 이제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2020년도 8월 한 27일 정도인가요? 8월 27일 정도에 선고된 전원합의체 판결이 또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양도담보와 매도담보, 특히 가담법이 적용되는 경우, 근데 동산 채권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는 경우 관련돼 가지고 이 배임죄가 성립한다고 했던 기존의 판례들을 판례와 관련된 내용들을 바꾼 거기 때문에 이 부분만 지금 새로 이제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강의 교안도 교체하고 영상도 교체해 가지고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양도담보, 매도담보 그러는데, 양도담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관련돼 가지고 그 개념을 먼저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있어야겠죠. 거기 보는 것처럼 채무자 또는 제3자가 채권의 담보를 위하여 목적물의 소유권을 채권자에게 이전하는 겁니다. 즉, 갑과 관련돼 가지고 갑과 얘가 채무자다. 채무자가 있고 여기 을이 있어요. 채권자가 있습니다. 자, 채무자와 채권자가 있는데 이 채무자와 채권자 사이에 이 채무자가 돈을 빌리면서 채권자한테 뭔가 담보를 제공해야 돼요. 보통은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게 좋은데 그 부동산이 없을 때 우리가 동산을 갖다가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빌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방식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다시 이거를 양도담보와 매도담보로 구별을 하죠. 교안에 보는 것처럼 그렇게 목적물의 소유권을 채권자한테, 얘가 가지고 있는 목적물이 있을 때 목적물의 소유권을 얘한테 넘기는 겁니다. 얘한테 넘기고 채무자가 변제기에 채무를 다 변제하면 어떡한다? 그 채무자가 변제기에 채무를 변제하지 않으면 채권자가 그때 목적물의 소유권을 갖거나 아니면 그걸과 관련돼 가지고 우선 변제를 받는 겁니다. 취득해 가지고. 하지만 채무자가 돈을 갚는다, 변제기에 갚으면 그때는 그 목적물의 소유권을 다시 갑한테 돌려주는 그런 약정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큰 넓은 의미의 양도담보라고 하고, 그런 넓은 의미의 양도담보를 다시 좁은 의미의 양도담보와 매도담보로 나누는데, 이 두 개의 차이는 뭐냐? 양도담보는 기본적으로 그 목적물을 넘겨주는 방식이 어떤 형식을 이용하느냐, 그와 관련돼 가지고 양도담보는 소비대차의 형식을 이용하고 매도담보는 매매 형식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자, 양도담보가 소비대차의 방식을 이용한다는 건 뭐냐? 소비대차의 방식을 이용한다는 건 갑한테 X라고 하는 물건이 있었어요. X라고 하는 동산이 있었는데 이거를 얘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넘겨주는데 실제로 점유개정의 방식으로 자기가 계속 점유하고 있는 거죠. 이와 관련돼 가지고 양도담보는 기본적으로 소비대차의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이 X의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냐? X의 소유권은 갑한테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매도담보는 어떻게 해요? 매도담보는 아예 매매 형식으로 넘겨준 거예요, 소유권을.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소유권이 을한테 있게 되는 거죠. 자, 양도담보는 소유권이 갑한테 있고, 그 다음에 매도담보는 소유권이 을한테 넘겨오는 그런 형식을 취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그 양도담보나 매도담보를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 사용하는 이유와 관련돼 가지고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면 좋은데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할 수 없을 때 이런 동산을 제공해 가지고 양도담보나 매도담보의 형식으로 어떤 자금을 융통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 이 채권자 또는 채무자의 입장에서는 동산의 경우에 같은 경우는 채무자가 목적물을 임의로 처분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동산 같은 경우는 뭐다? 소유권이 자기한테 있는 것을 기여로 그냥 처분할 수 있고, 부동산 같은 경우는 대외적으로 등기 명의가 이 사람한테 넘어옵니다. 을한테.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가 임의로 처분할 유혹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와 관련돼서 형사법적인 문제가 되는데, 최근 들어 이제 올해 들어가가지고 2020년 올해 들어가가지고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 처분 관련돼 가지고 배임죄를 인정하던 대법원의 견해들이 대부분 다 이제 배임죄를 부정하는 쪽으로 많이 돌아섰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동산 양도담보에 관련돼 가지고 동산 양도담보를 다시 나누죠. 동산 양도담보는 다시 변제기 전과 변제기 후로 나눠요. 그렇기 때문에 변제기 전에는 뭐다? 아직 변제기 전이다. 그러면 대내적으로 소유권이 갑한테 있는 거예요. 대내적으로 변제기 전에 대내적 소유자가 채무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갑한테 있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한다? 채무자가 처분을 합니다. 자기 소유 물건은 자기가 처분해. 그건 횡령죄가 되지 않겠죠. 근데 과거에는 <clears throat> 갑이 어떤 물건을 변제기 전에 갑이 물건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관련돼 가지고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그럼 배임죄가 되냐 관련돼 가지고 과거에 배임죄가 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왜냐면은 갑은 저 X라고 하는 동산을 담보 목적물의 범위 내에서 잘 수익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것은 이 을을 대신하는 사무라고 봤던 겁니다. 타인의 사무로 봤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뭐다? 그것도 타인의 사무가 아니라 자기의 사무라 봄으로 인해 가지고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배임죄가 역시 성립하지 않는다로 대법원이 전원합의체 판결로 바꿨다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변제기 전에는 소유권이 갑한테 있어요. 소유권이 갑한테 있기 때문에 횡령죄도 성립하지 않고, 갑이 처분하면 횡령죄 처분하지 않고, 횡령죄도 성립하지 않고 배임죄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에서 을이 X라는 물건을 가지고 있어. 그럼 을이 그 변제기 전에 팔면 어떻게 해요? 타인의 물건을 자기가 점유하고 있는 타인의 소유물을 갖다 처분하기 때문에 그때 을은, 즉 채권자는 횡령죄가 성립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 좀 봐두시고, 밑에 나온 것처럼 표준 판례로 나왔지만 2020년도 2월 20일 날 선고된 전원협의체 판결 보시면은 채무자가 금전 채무를 담보하기 위하여 그 소유의 동산을 채권자에게 양도담보로 제공함으로써 채권자인 양도담보권자에 대하여 담보물의 담보가치를 유지 보존할 의무 내지 담보물을 타에 처분하거나 멸실 훼손 등으로 담보권 실행에 지장을 초래하는 행위를 하지 않을 의무를 부담하게 되었더라도 이를 들어 채무자가 통상의 계약에서 이익대립관계를 넘어서 채권자와의 신임관계에 기초하여 채권자의 사무를 맡아 처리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 이 갑이 저 물건, X라고 하는 물건을 잘 담보 가치 있게끔 잘 보존하고 해야 될 의무는 결국 을의 사무가 아니라 갑 자신의 사무라는 겁니다. 따라서 채무자를 배임죄의 주체인 타인의 사무를 처리한 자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고, 그 담보물을 제3자에게 처분하는 등으로 담보가치를 감소 또는 상실시켜 채권자의 담보권 실행이나 이를 통한 채권 실현의 위험을 초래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한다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원협의체 판결로서 횡령죄 성립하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전원협의체 판결로 이제 배임죄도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소유권이 갑한테 있다는 건 변제기 전까지입니다. 그럼 변제기 후에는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그 관련돼 가지고 변제기 후랑 관련돼 가지고는 175페이지에 나오죠. 변제기 후에는 이제 변제기가 지났기 때문에 대내외적으로, 이땐 대내적으로 소유권이 갑한테 있었어요. 물론 대외적으로는 을한테 있겠죠. 근데 이렇게 변제기 후가 되면 어떻게 한다? 이거는 소유권이 이제 완전히 대내적, 대외적 소유권이 전부 다 을한테 넘어온다는 겁니다. 자, 그럼 대내적으로, 대외적으로 다 을 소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을 입장에서는 뭐다? 을 입장에서는 채권자가 처분을 하더라도 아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자기의 담보권의 실행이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만약에 담보 목적물이 뭐 1억짜리인데 한 5천만 원에 팔아버렸다. 어떻게 한다? 그러면 그렇게 싸게 팔거나 아니면 1억짜리 물건을 5천만 원에 팔고 자기는 채권이 한 2천만 원밖에 없으면 3천만 원을 돌려주지도 않았다. 그런 경우가 어떻게 될 수 있겠냐 그런데 가지고 그런 경우도 역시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염가 처분하거나 청산 잔액 같은 경우를 미지급하더라도 다 무죄라는 거예요. 왜? 그거는 불법영득, 채권자의 사무이고, 아니, 채권자의 사무다. 즉 채권자가 자기가 그 목적물을 처분해가지고 자기의 채권을 갖다가 실행시키는 것은 채권자의 사무이기 때문에 전혀 죄가 되지 않는다. 무죄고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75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2008년도에 나온 판례를 보시면은 밑줄 친 부분에 양도담보권자인 채권자는 제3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담보 목적물의 소유자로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그러므로 결국 아무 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제기 후에 이때 채권자 처분은 전부 다 무죄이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좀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봤던 건데, 이제 동산의 매도담보는 뭐냐? 동산의 이제 요 부분을 이렇게 나눠서 보면 양도담보예요. 자, 근데 동산의 이제 매도담보는 뭐라고요? 매도담보는 소유권이 간만에 또 떨어지는데, 매도담보는 매매를 했기 때문에 소유권이 어디로 가요? 소유권이 을한테 가는 거죠. 완전히 을한테 넘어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 보는 것처럼 176페이지에 동산의 매도담보인 경우에는 환매 약관부 매매 약정이다. 갑과 을이 매매로 X란 동산을 넘겨놓은 거예요. 매매했어. 을이 완전히 소유자가 되는 거죠. 자, 그렇고 나서 나중에 변제기 후에 변제를 하면 어떻게 된다? 다시 돌려주는 매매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것이 이제 환매 약관부 매매고, 그러므로 채권자가 처분한다. 을이 처분을 해요, 만약에. 이거 관련돼 가지고 우리 채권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데 채권자, 을이 처분한다. 자기 물건 자기가 처분하니까 무죄겠죠. 강의 교환한 것처럼 횡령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횡령죄 되지 않는다. 자기 물건 자기가 처분하는 거니까. 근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소유권이 을한테 넘어와 있는데 뭐 점유개정에서 갑이 가지고 있어요. 지금 채무자가 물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채무자가 처분을 못한다? 을 소유의 물건을 자기가 보관하고 있다가 처분하기 때문에 그때 만약에 이걸 채무자 갑이 처분하면 횡령죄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그거 받으시면 되고, 이거는 지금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보면 전부 다 양도담보와 매도담보와 관련돼 가지고 일반적인 양도담보, 매도담보입니다. 근데 동산 중에도 이 등기 등록이 되는 동산이라든가 아니면 부동산 관련돼 가지고 뭐 비전형 담보를 규제할 수 있는 그 가등기 담보 등이라는 법률, 그러니까 가담법이 있습니다. 즉 자동차, 항공기, 선박, 뭐 중기 이런 것들은 동산임에도 불구하고 등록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에 등기하는 것처럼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정말 우리가 그 가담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그럼 가담법의 적용을 받는 경우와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될 것이냐와 관련돼 가지고 가담법의 적용을 받는 경우는 이 부분과 거의 비슷해요. 자, 양도담보, 좋은 의미의 양도담보와 비슷하게 보는 것이 가담법의 적용을 받는 경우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담법의 적용을 받는 경우는 변제기 전과 변제기 후로 나눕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잘 봐야 되는 게 변제기 전에 소유자, 즉 채무자가 처분을 해요. 변제기 전에는 가담법에 의해서 변제기 전에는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다? 소유권이 채무자한테 있는 겁니다. 갑한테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갑이 처분한다? 갑이 처분하면 어떻게 해요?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근데 배임죄가 되냐? 과거의 판례는 배임죄는 된다는 거였어요. 근데 요번에 전원합의체 판결로서 약한 의미의 양도담보에서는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봤죠. 근데 가담법에서는 배임죄가 성립한다고 하는 것이 여태까지의 판례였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 2020년도 올해 8월 27일 날 그 재밌는 판례가 또 하나 나왔죠. 그 2020년 8월 27일 날 선고된 전원합의체 판결을 보면은 요거는 가담법을 적용받는 것은 아니고 그 동산채권담보법, 즉 동산채권 등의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는 그런 경우와 관련돼 가지고 결국 그때 채무자가 소유권이 갑한테 있기 때문에 변제기 전에 채무자가 변제기 전후 상관없이 채무자가 팔았다, 매각했다 하더라도 뭐다? 그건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본 것이 전원협의체 판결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강의 교원 보면 제가 채무자가 처분한 경우 과거에는 배임죄가 된다고 봤어요. 과거에는 배임죄가 된다고 봤는데 지금 과연 배임죄가 되겠냐는 겁니다. 앞으로 이 부분은 변경될 것 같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 이제 여러분이 뒤에 부분에 부동산 이중매매와 관련돼 가지고 배임죄 성립 여부를 논하는데 기본적으로 배임죄가 성립한다고 하는 건 부동산 이중매매에서만 배임죄가 성립한다고 보고 나머지 부분에 동산의 어떤 매도담보, 양도담보, 그다음에 이제 뭐 부동산의 뭐 이중저당 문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부 다 대법원 판례가 배임죄 성립을 좀 부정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돼 가지고 그 일반적인 동산의 양도담보인 경우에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대법원 전원협의체 판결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그 채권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는 그런 경우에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2020년도 8월에 나온 전원협의체 판결입니다. 근데 이제 가담법이 적용되는 경우는 아직 모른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이해를 해두시고, 그다음에 이제 채권자가 처분했다. 채권자가 처분하면 어떻게 해요? 소유권이 갑한테 있기 때문에 채권자가 처분하면 타인 소유, 그러니까 자기가 점유하는 타인 소유를 처분하는 거기 때문에 횡령죄가 성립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 밑에 전원합의체 판결 밑줄 친 부분 보시면 역시 그 2020년 2월에 나왔던 전원합의체 판결과 내용이 거의 동일합니다.
채무자가 금전 채무를 담보하기 위하여 그 소유의 동산을 채권자에게 동산 채권 등의 담보에 관한 법률, 뭐 동산채권담보법이라 하는데, 따라 가지고 동산담보로 제공함으로써 채권자인 동산담보권자에 대하여 담보물의 담보가치를 유지 보존할 의무 또는 담보물을 타에 처분하거나 멸실 훼손하는 등으로 담보권 실행에 지장을 초래하는 행위를 하지 않은 의무를 부담하게 되었더라도, 이를 들어 채무자가 통상의 계약에서의 이익대립관계를 넘어서 채권자와의 신임관계에 기초하여 채권자의 사무를 맡아 처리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 결국 그건 뭐다? 채무자의 자기 사무라는 겁니다. 채권자를 위한 사무가, 채권자의 사무가 아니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 채무자를 그 배임죄의 주체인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고, 그가 담보물을 제3자에게 처분하는 등으로 담보가치를 감소 또는 상실시켜 채권자의 담보권 실행이나 이를 통한 채권 실현의 위험을 초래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아니한다라고 본 겁니다. 이게 이제 그 8월 27일 날 나온 전원합의체 판결의 기본적인 다수 의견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봤던 전원합의체 판결, 그 2020년도 2월에 나왔던 전원합의체 판결과 그 논리적으로 같이 본다는 게 다수의 견해입니다. 물론 요 전원합의체 판결의 부분은 반대 의견은 이거는 일반적인 양도담보와 다르다. 그 때문에 채권, 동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는 경우는 그것과 다르다 봤지만 한 명의 대법관이었고 나머지 전원 합의체에서 대부분 다수 의견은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봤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제기 후에는 어떻게 되냐. 변제기 후에는 여기랑 똑같아요. 변제기 후에는 소유권은 어디로 넘어와요? 채권자한테 넘어오죠. 그 다음에 채권자가 처분하면 이때는 횡령죄나 배임죄가 전부 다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 177페이지에 나와 있는 판례, 뭐 176페이지부터 끝에부터 나와 있는데, 89년도 11월 28일 날 선고된 89도 1300 판결. 이거는 이제 얘가 판매, 그 관련돼 가지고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여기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데 배임죄가 성립한다고 본 판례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 가담법이 시행됐음에도 불구하고 가담법을 고려하지 않은 그 과거의 실무 관행에 따른 판결로서 굉장히 잘못된 판결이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책이라든가 이런데 그 89도 1309 판결에서는 배임죄를 인정하던데요? 그 하나 판례만 유일하게 인정하고 있는데 잘못된 판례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강의 교안 177페이지 나와 있는 부분은 차라리 X표 이렇게 해도 무방하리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이제 판결은 변제기 경과 후에는 정산 의무를 이행하지 않더라도, 심지어 정산 의무를 이행하지 않더라도 배임죄를 구성하지 않는다라고 판례이기 때문에 이 부분과 내용을 그 논리적으로 같이 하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동산 양도담보, 매도담보, 그 다음에 가담법이 적용되는 경우 관련된 부분을 보셨고, 다음으로 이제 업무상 횡령죄가 있는데, 업무상 횡령죄는 일반적인 횡령죄에서 업무자라고 하는 신분이 더 추가된 이중의 신분범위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뭐 특별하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360조에 유실물, 표류물 또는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재물을 횡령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또는 과료에 처한다. 매장물을 횡령한 경우도 전항이 같다. 그래가지고 이제 점유이탈물 횡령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그러니까 타인의 점유를 떠난 물건을 갖는 거, 그걸 범죄로 처벌하겠다는 겁니다. 거기 보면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 기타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재물을 횡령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다. 이게 횡령죄와 같이 규정되기 때문에 마치 타인과의 위탁관계에서 신임관계를 배신하는 그런 횡령죄의 본질과 동일한 거 아니냐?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 성격을 보면은 뭐 유기총 교수님의 옛날 견해도 있는데 거의 이걸 따르는 사람은 없고, 지금은 객체가 위탁관계 없이 점유한 재물이므로 신임관계의 위배라고 하는 배신성을 본질로 하는 횡령죄하고는 전혀 다른 독립된 범죄다. 그것만 독립된 범죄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고, 행위의 객체와 관련된 점유이탈물, 점유이탈물이라고 하는 것은 점유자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그 점유를 떠난 타인 소유의 재물이다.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사자의 소지품 관련돼 가지고는 뭐 옛날 판례 하나 있는데, 뭐 사자의 생전 점유가, 살아 생전의 점유가 사망한 그 당일 정도까지는 미친다는 그런 판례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유실물, 표류물, 매장물이 각각 무엇이다 하는 것들은 그 교안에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면 뭐 충분하리라고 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 점유이탈물 등을 횡령한다 그랬을 때 횡령의 의미가 뭐냐? 횡령이란 건 불법 영득 의사를 외부적으로 표현한다 그러죠. 이제 표현설에 할 때는 표현하는 행위로 보고, 실현된 단계라고 보는 실현설에 의할 때는 실현된 단계가 시설을 보는 실현설도 있다. 근데 관련돼 가지고 표현설에서는 이 죄를 추상적 위험범이라 하고, 실현설에서는 뭐 침해범이라고 하는 견해가 있다 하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뭐 의미 있는 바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봐두시고, 점유이탈물 횡령죄를 돼 가지고는 위탁 관계에 개하지 않은 독립적인 그 범죄로서, 횡령죄와는 독립된 범죄로서 위탁관계에 의하지 않은 타인의 재물을 횡령하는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다. 이 정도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횡령죄의 나머지 부분들과 관련된 것들을 다 마쳤고, 이번 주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